누나가 어지간히 꼬신 모양인데 아직 안 넘어간 걸 보니 장 대리님 생각보다 머리가 나쁘진 않나 봐요.
SR1735 식자재 납품하는 상류 농장이 송석현 씨 호구더군요.
그래서 뭐 어쩌겠다고. 맘먹고 스캔들이라도 한번 터뜨려 보려고.
마음 같아선 그러고 싶어. 근데 당신들 로얄 패밀리 싸움에 내 인생이 끝나버릴까 그게 걱정돼서 망설이고 있는 거야.
그럼 그냥 덮어. 이 회사 주인이 누구야? 우리 할머니야. 날 치는 건 우리 할머니를 치는 거라고.
회장님을 위해서라도 그냥 덮을 순 없지. 너 같은 인간 쓰레기가 우리 회사 명예를 좀먹는 걸 어떻게 그냥 두고 봐.
인간쓰레기? 꼴랑 그 자리라도 지키고 싶은 까불지 마. 그러다 골로 가는 수가 있어.
사실 난 너 같은 구제불능한테 기대하는 거 없어. 그치만 회장님을 봐서 한 번의 기회는 주지. 이봐 송석현 씨, 내 결혼휴가 전까지 이 사태를 어떻게 수습하는 게 최선일지 심사숙고해서 보고해.
보고해?
그래, 나 당신 상사야. 잊었어?
내 저 자식이!